제이디씨알 얼굴과 합성했을 때 제일 잘 어울립니다.
그렇죠. 이게 웃고 있는 표정이.
<laughs> 네, 제일 찰떡이에요, 찰떡.
<laughs> 그렇죠. 이제는 뭐 잇몸 괴물이라는 별명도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자피나가 공참손이 엄청 좋아졌거든요.
음, 네.
그리고 타란툴라 자세에 와, 바로 보여주네요.
이러면 벽까지 계속 몰아줍니다, 샤넬.
그렇죠. 그리고 원포가 이득이 이십이로 바뀌었습니다.
음.
그리고 타란툴라 자세에서 아자젤 기술이 이득으로 바뀌었어요. 플러스 육으로. 이게 육으로 바뀌었어요.
어.
마이너스였는데. 그래서 안정성까지 좀 추가가 됐습니다.
야, 이게 뭐 backstep으로 거리를 재는 게 아니라 압박하는 자피나입니다.
그렇죠. 지금 자피나는 자세에서 아자젤 챔버 기술들이 굉장히 강화가 됐고 원포가 좋아졌고 공참류의 기술들이 좋아졌어요.
음.
그래서 공격도 좋고 수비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제이디씨알이 사실 첫 번째 라운드는 아무것도 못했었거든요.
근데 제이디씨알 선수가 와, 이거 눈치채고 최근에 버프된 기술 육 왼발 양손으로 해주고 있어요.
음. 자, 영각.
드라도 너프가 많이 됐지만 저 기술은 버프가 됐거든요.
야, 그냥 순식간에 일 대일 쫓아가는 제이디씨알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제이디씨알 선수가 내가 수비적으로 하면 힘들다 이거거든요.
음. 아, 횡으로 피해주고 어퍼.
그러니까 예전부터 자피나를 상대할 땐 시계행신을 많이 돌아라, 이게 국룰이거든요.
음.
양손까지. 다시 한번.
그리고
와, 이 다음에 이제 양손 카운터를 어느 정도 의식하고 있는 제이디씨알 선수거든요.
자, 하단 맞고 딜캐 좋았습니다, 제이디씨알. 그리고 파크.
그렇죠. 그리고 원포 딜캐가 나와야 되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게 나온다면 또 샤넬 선수가 나쁘진 않거든요. 와, 저 기술이 버프가 받고 이 기술도 버프 받았고요.
자, 호민기 이후 하단.
지금 보시면 플러스고 발동 빨라졌고 호민기로 바뀌었어요.
야, 이게 제가 아는 자피나가 맞나요? 엄청난 압박 능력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그 공참류의 기술들이 많이 상향이 됐어요. 공참손이 호민기면서 이십 프레임으로 바뀌었고 이득이 플러스 팔이에요.
음.
그래서 그걸 안 지면 또 공참각이 있고 어퍼에 뜨거든요.
야, 샤넬 이거 데미지도 너무 잘 나오는데요, 자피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의 자피나를 상대를 안 해봤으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완전 캐릭터가 바뀌었거든요.
아니, 가드 하다 보니까 그냥 경기가 끝나버렸는데요?
지금 이런 부분이랑 좀 비슷해요. 예전에 아주세나랑 살짝 비슷한 부분도 살짝 있어요. 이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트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제이디씨알도 이거 그냥 막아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이디씨알 선수가 또 워낙 마이크로 무빙이 좋고 횡신으로 띄우는 능력들이 워낙 발군이기 때문에 아직 모르고요.
음.
지금 보시는 게 플러스 이에서 이십이로 바뀐 거예요.
아, 이십이.
예, 이십이 늘었습니다.
<laughs> 참.
그래서 이제 자피나가 와, 이쯤 되면 이제 대회에서 많이 나오겠구나 생각했거든요.
음.
지금 보시면 타란툴라 자세에서도 원래는 저게 마이너스 기술인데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렇군요. 엄청난 버프를 계속 받고 있는 어, 자피나로 플레이해주고 있는 샤넬인데요.
그렇죠. 그 부분을 이제 제이디씨알 선수는 시계행신을 돌아주면서 한 번에 띄워서 이기겠다 이거거든요.
벽광 만들어냈고 축 맞춰주고 있는 제이디씨알입니다.
이거 끝날 것 같거든요. 콤보 잘 봐야 되는데
와, 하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러면 체력 많이 차거든요.
음.
여기서 이득! 다시 한번 이득!
그리고 와, 근데 JDCR 선수가 잘하는 게 체력을 채우는 포인트가 너무 좋았거든요.
자, 스매시. 음.
뒤로 빠지고 이거 sharpener 쓸까요 과연?
자, 갉아 먹어주고 있고요. 호민기 이후에 가드 데미지 계속 넣어줍니다. 샤넬.
이거 sharpener 쓸까 말까? Sharpener, 와!
아!
이게 결국에 저 기술을 안 져야 되거든요.
음.
앉거나 원잽을 질러서 끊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을 거예요. 어?
어? 콤보입니다.
그렇죠. 저게 너무 낮은 자세에서 안 들어가는 건데 요거 되게 안 들어가죠. 그 부분을 왼어퍼로 천천히 끊어주겠다 이거거든요.
자, 앉아주면서 딜캐 해줬고 흘려주고 있는 JDCR.
근데 JDCR 선수 아직 포기 안 했어요. 왜냐면 흘려지는 타이밍, 가드하는 퍼지 가드 타이밍 나쁘지 않거든요.
음. 자, 거리를 잘 재주고 있는 JDCR.
예, 예전부터 JDCR 선수가 다진 경기를 역전하는 쪽이 좀 많았어요. 다시 한번 이득!
음. 자, 연가.
다시. 그러면서 그걸 알고 샤넬 선수도 공창각을 조금 줄이고 있어요.
음.
이걸 끊을 때 됐다, 원잽으로.
자, 버스트.
내가 너무 공격적으로 하면 내가 사고 난다 이거거든요. 그 타이밍이 떠 보이진 않습니다.
자, 가뎀 넣어주고 히트는 게이지가 사라졌습니다.
JDCR 선수가 히트가 있기 때문에 오?
어, 그런데 중단!
설마 여기 히트 켜야 되거든요? 어, 키...
한 대면 가요, JDCR!
다시 한번 이득! 아!
아, 발등을 만졌더니 눕더라.
그렇죠. 저게 왼손이랑 오른발이랑 아자젤 삼왼손이랑 이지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토네이도,
어, 이거 너무 아픕니다.
다시 이지, 다시 한번!
하다 막혔고 바로 띄워줍니다.
와우. 근데 저는 이 정도 집중력이면 아직 JDCR 선수라면 전 역전 가능하다고 보는 게 방금 띄웠거든요, 딜캐를.
음, 맞습니다.
이게 흔들리면 못 띄워요. 아!
마지막 카운터.
콤보 들어가고 이거 히트까지도 이용해줄 수 있기는 합니다. 다시 한번 뒤로 빠지고
자, 스멜, 어,
띄우고 콤보. 히트 먼저 키는 게 좋거든요.
같이 켰어요.
아하! 최근에는 이게 히트를 늦게 키면 이렇게 돼요. 히트를 못 키면서 끝날 수도 있거든요.
어, 네. 히트 같이 샤넬 켜줬습니다.
원잽 체력 많이 차고요.
안 잡고, 아, 스매시로 마무리.
그러니까 히트가 나중에 키게 되면 주도권 자체가 없게 되거든요.
음,
스매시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 JDCR 선수가 잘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계속 이득입니다.
그래서 아자젤 챔버 기술을 잘 이용해주고 있는 샤넬 선수고요. JDCR 선수는 그 기술을 시계로 피해주면서 어퍼로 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왼어퍼.
앉지 마라, 앉지 마라. 그리고 JDCR 선수는 막아서 이길 생각이에요, 지금.
아, 딜캐가 좀 아쉬웠고요.
Sharpener 좋고요. 근데 여기에서 어퍼로 띄울 수 있냐 없냐도 저는 승부의 포인트라고 보거든요.
자, 서로 히트 게이지 갖고 있습니다. 버스트 먼저.
이러면 공격을 퍼부은 쪽은 샤넬 선수고요. 다시 이득. 체력 깎이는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아프죠.
다시 한번
대시 이후에 압박, 카운터, 벽광 마무리입니다.
JDCR 선수가 뭐 파해하는 과정들이 저는 나쁜 선택은 아니었는데 그만큼 샤넬 선수가 이번 일 점 공사에서 강화된 기술.